야, 오늘은 땅끝 마을 해남에 왔습니다. 야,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와, 봄이네, 봄. <laughs> 자, 오늘은 어떤 사연이죠?
오늘은 손주 바라기 할아버지 할머니를 만나시면 돼요.
아, 궁금한데요. 자, 일단 찾으러 가보시죠. 출발! <laughs> 네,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의 주인공들이 계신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봄 기운을 가득 머금은 봄꽃이요. 앞다퉈 마중 나왔고요.
셰프님 여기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laughs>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어요.
네, 손주 사랑이 넘치고 넘치신다는 오늘의 주인공들이 손주 바라기라고 하셨는데 말씀하신 그 손자가 이 손자입니까?
예. 예, 바로 이거야.
<laughs> 어휴,
<laughs>
네, 아유.
그냥 확실하게 잘생겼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사연 신청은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연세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저를 그 엄마 아빠처럼 잔소리도 많이 해주시고 해남에 귀농할 수 있게 큰 도움을 주셔가지고 제가 신청하게 되었어요.
음. 아니, 부모님이 막 내려가지 말라고 안 해요?
강원도 정선에 살면서 명절 때마다 할아버지 집 오면 맨날 일만 하다 갔거든요.
네. 아.
그러면 농사일 하면서 농사가 조금씩 재밌어지기 시작하고 막 동물 키우고 소 키우는 게 좋아가지고 부모님 강원도에 두고 저만 할아버지가 계신 해남으로 내려왔어요.
음. 팔 년 전 홀로 할아버지 곁에 온 손주를요, 금지곡엽 따뜻하게 품어주셨다고 합니다.
여기가, 여기가 하우스예요, 여기. 여기가 호박 하우스.
아, 호박.
예, 파모가 벌시.
음.
농사를 꿈꾸는 손주를 위해서요, 냉큼 땅도 내어주셨다죠.
네.
할아버지 문 더 열어야겠는데요?
예, 좀 더 열어야겠다.
할아버지는요, 비닐하우스와 내부 온도 유지를 맡고 계셨는데요. 오늘은요, 창문을 열어주는 것을 깜빡 잊으셨다고 합니다.
그래, 할아버지가 제때 안 열어줘가지고 잎이 다 꼬살라졌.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할아버지 이제 호박 순칠 때 됐는데요?
무엇을 당 먹었어? 좀만 더, 더 크면 해야 돼.
아니, 인부 데려와서 해야죠.
무엇을 인물 데려와. 왜 이거 죽겠네.
할아버지 아프면 병원비가 더 많이 들어가요. 안 돼요.
아이고, 무엇을.
<laughs> 네, 오로지 손주만을 위한 할아버지표 실전 농사 수업 덕분에요, 이젠 어엿한 팔 년차 농부가 되었답니다.
잘 클 거다, 이제. 수확이 많이 나올 거야.
열받아갖고 잘 안 클 것 같은데요, 이미.
무엇이 안 커. 잘 큰디.
처음에는 어땠어요?
어, 제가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는 게 있으면 무조건 하지 말라 하셨어요. 너무 강하게 키우신 것 같아요, 저를.
처음에는 초, 초자가 와갖고 아무도 농사 할지도 모르는 놈이 와갖고, 예? 뭐 한다 할게 막 실패할까봐 못, 못 했지. 그래서 이제 지금은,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해.
네, 든든한 언덕이 되어주신 할아버지 덕분에요. 오래오래 품어왔던 시골살이라는 꿈을요, 마음껏 그려나가고 있다는데요. 사실 할아버지는요, 손주의 결정을 마냥 응원할 수만은 없었답니다.
여러분 내려온다길래 내려오지 말고 거기 있어서 직장 잡아갖고 월급쟁이나 해라. 그러니까 농촌에 한 별 볼 일 없다. 농촌에 소득이 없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려오지 말라고 막 그랬지. 그래서 자기가 돈 내려오대고.
아, 할아버님은 직장 다니길 바라기 좋네요.
할아버지는 안정적인 수입을 원하셨어요. 음. 시골에 살면 하고 싶은 거 다 해볼 수 있고 키우고 싶은 동물도 다 키울 수 있으니까 그런 매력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시골은요, 손주에게 최고의 놀이터이자 일터라지요. 뭐, 트랙터도 할 줄 알아요?
네, 트랙터는 시골에 살려면 기본으로 해야 돼요.
아, 어, 멋있다.
네, 할아버지가 발 로타리 치라고 계속 잔소리 하셔가지고 빨리 로타리 좀 치려고요.
골라갖고, 골라갖고 깨 심어야 된다, 깨, 깨.
아, 깨 심을 때가 됐어요?
이 사월 말일경에는 해야 돼.
자, 이제 손주가 활약할 순간인데요. 손주는요, 할아버지를 도와서 밭갈이 하느라고 바빴고요. 할아버지는요, 손주 자랑하시느라고 바빴습니다.
예, 잘한다. <laughs> 잘해, 잘해. 나는 기계가 잘 못하는데 우리 손자는 잘해. <laughs> 우리 손자 최고야, 최고, 최고. <laughs>
아니, 손주랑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손자가 일도 다 하고, 또 쉬는 때는 이제 극장, 뭐시, 극장에도 가보고, 또 야구장에도 두 번 갔어요, 강주가장.
네.
와.
강주, <laughs> 이십 년 전에는 아내 보내고, 저, 뭐 우울했었는데, 지금은 최근에 와서는 손자가 와서 해주니까 참 즐겁고 좋아.
이야, 저도 잘 못 가보는데.
참.
적적했던 할아버지 일상에요. 이젠 손주가 늘 함께한답니다.
할아버지 소감 말씀.
뭐들, 좋아.
좋아? 눈물이 안 난다 지금.
다 보이고 좋구만.
그래요?
이러니 손주 사랑이 넘칠 수밖에 없겠죠. 할아버지가 정성껏 길러낸 배추의 주인도 바로 손주랍니다.
할아버지, 일당 주세요.
예. <laughs> 야, 잘했다. 이게 일단 이 토끼죠. 이 토끼 뭐 귀한 거요.
아, 배추님.
갖고 가.
토끼밥?
응, 토끼 봐. 응.
오늘 토끼밥 벌었네.
토끼가 여러 번 나눠서 주라.
와. 어린 시절부터 그토록 바랐던 동물 식구들의 보금자리도요, 따로 마련했다고 하죠.
다음에도 배추 먹을래?
어머머머. 와, 이게 토끼구나. 아이고, 아이고.
토끼야, 밥 먹어. 할아버지가 뜯어줬어.
강아지와 토끼에 이어서요, 손주를 기다리는 동물 가족이 또 있었는데요. 잠깐만. 와, 여기 소도 있네요.
할아버지가 송아지 조금 물려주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축사 새로 짓고 해가지고 지금 소 키우고 있어요.
할아버지가 물려주셨던 송아지 열 마리는요, 막 시골에 내려온 손주에게 커다란 미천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야, 백삼십여 마리요?
밥이 왔다! 오!
어, 한 바가지씩 주시면 돼요.
두 놈.
네, 저도 도왔는데요.
자,
아, 좀 느리신 거 아닌가요?
셰프님, 너무 느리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어떻게, 어떻게 줘요?
아.
오!
네, 네.
오!
이야, 어찌나 손이 빠른지요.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와.
젊은데 좀 도시에 나가서 일하고 싶지 않아요?
전 직장 생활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을 전혀 안 해보고 시골이 적성에 맞더라고요.
아, 지금도?
네, 지금도. 아, 앞에서는 잔소리 엄청 하셔도 뒤에서는 묵묵히 도와주셔가지고 그게 가장 고마운 것 같아요.
손주의 또 다른 지원군 고모 할머니는요, 점심을 준비하시느라 한참 바쁘셨는데요. 손자뿐만 아니라 할아버지의 식사도 책임지고 계셨답니다.
아니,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같이 살게 되신 거예요?
나는 삼십 대 남편을 버리고 동생 혼자 있으니까 누나 내려라 해서 우리 동생하고 같이 산 지가 거자 이십 년 됐다고요.
네.
젊은 나이에서 시골 가서 함께 챙겨줘야지요. <laughs> 너무 잘해요. 맛있는 것도 사다 주고 또 뭐 고장나면 고쳐주라고 해서 그냥 고쳐주고. 우리 손자가 최고야. <laughs>
고모 할머니의 구수한 손맛에요. 정성까지 듬뿍 더해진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네, 소박하지만 손주에게는요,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한상이라는데요.
저희 고모 할머니가 해주신 게 엄마가 한 거보다 더 맛있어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유, 제 밥까지 이렇게 좀.
이거 정말. 재훈아, 김치찌개 네가 좋아한 건 이런 맛있는 거 안 맛있는가 먹어봐라.
네, 역시 할머니가 해준 게 최고예요.
<laughs> 고맙다. 안 맛있어도 맛있다고 할게.
네, 고모 할머니와 할아버지는요, 입맛이 없으신지 금방 수저를 놓으셨습니다.
밥, 밥 먹어 더 말아나 우리는 그만 먹을 건데.
음. 할머니가 입맛이 많이 없으시다고 하시기도 하고 할아버지는 입맛이 없으신가 점심을 많이 거르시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셰프님의 맛있는 요리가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손주의 마음을 담아가지고 할머니 할아버님 만족할 수 있게 밥상 한번 제대로 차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날 요리 재료를 한아름 들고 할아버지 댁을 다시 찾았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일어나셨으나?
와, 뭘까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오늘 그만하다가요.
기운 펄펄 나시라고 좋은 거 하나 구해왔습니다.
네.
짜자잔!
와우. 예?
참치입니다.
우와!
참치.
우와!
이렇게 큰 참치는 처음 봐요.
한 마리를.
손주의 마음으로 강원산 참치를 통째로 구해왔습니다.
와, 통째로 가져오셨네요.
<laughs> 놀라셨죠?
이거 먹고 힘나겠네.
네.
자, 오늘의 출장 요리 얼른 시작해 볼게요.
우와.
첫 번째 출장 요리는요, 참치 교자를 할 건데요. 네, 저희 조부모님도 좀 기운 없으실 때 제가 요걸 좀 해드렸는데, 고단백 저지방 생선이다 보니까 기운도 좀 나고요, 소화도 잘 돼가지고 아주 행복하게 드셨던 기억이 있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어르신들의 특히 좋은 참치로요, 푸짐한 효도 밥상을 차려볼 건데요. 먼저 참치와 뼈와 살을 분리해 주세요.
뼈 부분은 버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살, 남은 살을 긁어주면 이걸로 나중에 김밥이나 초밥 같은 거에 이용하면 좋습니다.
오. 이야.
자, 이거 등심이 머리 부분.
와.
자, 부위별로 맛있게 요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위는 뼈에서 발라낸 살인데요. 참치살을 살짝 섞어주면요, 참치의 은은한 향이 나와가지고 육즙도 굉장히 풍성해집니다.
네.
자, 이제 교자 만두를 싸볼 건데요. 자, 여기 안에 새우를 이렇게 넣고요.
와, 새우까지.
자, 짜자잔.
네, 새우와 돼지고기, 참치를 품은 만두를 팬에 가지런히 올려주시고요.
자, 육수를 부어서 찌듯이 구워줄 겁니다. 그만할까요?
센 불로 한 번 더 튀겨줘서 부드러운 식감에 바삭한 맛도 살짝 입혀주면요, 어르신들도 부담 없이 술술 드실 수 있는 참치 군만두가 완성됐습니다.
아,
와.
맛있겠다.
고급 요리.
자, 이번에는 참치 머리조림을 할 건데요. 자, 저희
머리조림.
머리조림?
할머니가 좋아했던 음식인데요. 머리를 푹 구우면요, 거기서 진한 육수가 우러나서 입맛도 금방 돌아옵니다.
먼저 참치머리는요, 큼지막하게 손질해 주세요.
자, 양념장을 만드실 때는요, 무하고요, 다진 마늘을 넣고요, 참치 액젓을 같이 넣고 곱게 갈아서 양념장을 만들게 되면요, 국물도 깔끔하고 시원하고요, 참치의 은은한 향도 배어서 아주 시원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르신들을 생각해서요, 소화를 돕는 무까지 곱게 갈아 완성한 양념장을 붓고요, 푹 졸여주면요, 친할머니 입맛을 되찾은 참치 머리조림 완성입니다.
이야.
네, 할아버지와 고모 할머니 입맛에도 잘 맞았으면 좋겠네요.
자, 아하. 자, 오늘은요, 참치 사각말이 김밥을 해서 출항 한번 시키겠습니다. <laughs> 제가 색깔을 세 가지로 내서 만들어 볼 겁니다. 자, 노란색은 달걀 노른자고요. 초록색은 고추냉이하고 깻잎을 넣을 거고요. 빨간색은 참치를 넣어서 완성할 겁니다.
간단한 식재료로도요, 뚝딱 특별한 김밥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보세요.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사각 모양이 되도록 겹겹이 쌓은 김밥 위에요, 참치를 크게 얹은 후에요, 돌돌 말아주면요, 눈과 맛을 함께
참치에다
와, 예뻐요.
사로잡을 참치 사각김밥도 완성됐습니다.
아니, 아티스트?
살얼음이 살짝 있는 상태. 양조간장이 있어야 돼. 어우, 완전.
네, 참치 본연의 맛을 살린 참치 초밥과 함께요, 새우 초밥까지 아주 푸짐하게 배에 실어줬습니다.
진짜 푸짐하다.
조심 조심.
와, 나 무엇을 저렇게 크게 잘 살아가네.
아이고, 진짜
아이고.
와.
저의 조부모님을 떠올리면서요, 손주의 마음으로 준비한 참치 한상 모두 맛있게 드세요.
많이 기다리셨죠?
아이고, 성다리 부러지겠네.
진짜.
진짜로 이 고기는 하나 갖고 왔는데.
잘 먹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할아버지 할머님 참치로 많이 해드렸거든요. 참치 교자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음, 맛있네.
음,
할머니 할아버지 맛있어요?
음, 맛있다.
음, 맛있다.
태어나서 이런 맛도 처음 먹어본다.
음.
진짜 맛있다.
보리로 제가 매콤하게 조림했습니다.
할머니 입맛 돌아와요?
음.
예, 돌아온다. 맛있다.
아이고, 재훈 때문에 호강하네, 이게.
할아버지 저 내려오기 잘했죠?
음.
그랬지?
<laughs> 재훈이 손자 덕분에 두 시까지 농사를 지어냈다.
<laughs>
<laughs>
앞으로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게 해드릴 테니까 백 살까지 오래오래 사세요.
음.
할머니 사랑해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laughs>
네, 오늘은요, 서로에게 든든한 언덕이 되어주는 가족을 봤는데요. 네, 앞으로도 함께 기대어 지내면서 따뜻한 일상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족들의 앞날에 행복만이 반짝반짝 빛나길 바랄게요.